안녕하세요, 머쿨입니다. 오늘은 일 점 사 전반 픽업인 삼십칠 리뷰와 일 점 사 전반부 업데이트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삼십칠과 일 점 사 전반부 업데이트가 궁금한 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삼십칠과 일 점 사 전반부 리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삼십칠은 신기한 빛이라는 스택을 따로 사용하는데 일 통찰 패시브로 자신이 주문을 사용 후 자신의 신기한 빛 스택을 플러스 일하고 다른 아군이 추가 행동 후 자신의 신기한 빛 스택을 플러스 일합니다. 때문에 삼십칠은 릴리아와 같은 추가 행동 캐릭터와 조합 시 더욱 시너지 좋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신기한 빛이 오 스택을 달성 시 신기한 빛 오 스택을 소모 후 추가 산식을 시전합니다. 추가 산식은 적을 모두 공격하는 광역 공격으로 적군에게 백이십 퍼센트의 정신 피해를 주고 자신의 공격 수치의 사십 퍼센트 고정 피해를 줍니다. 추가 산식은 추가 공격으로 간주하지만 신기한 빛 스택을 획득하진 않습니다. 이 통찰 패시브는 전투 진입 시 치명타 피해가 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삼 통찰 패시브는 전투 진입 시 치명타율이 십 퍼센트 증가하고 자신의 모든 주문의 고정 피해가 치명타 발동이 가능해집니다. 원래 고정 데미지는 치명타 발동이 되지 않아서 고점이 낮은 단점이 존재하지만 삼십칠의 삼 통찰 패시브로 인해 고정 데미지의 단점을 완벽하게 보완 가능합니다. 일 스킬 삼각이로는 적군 단일에게 정신 피해를 주고 자신의 공격에 비례한 추가 고정 피해를 줍니다. 다른 단일 스킬에 비해 스킬 개수가 낮긴 하지만 부족한 부분을 추가 고정 피해로 메꾸는 느낌인데, 고정 피해는 상대의 방어력을 무시하고 상성 피해 증가와 삼십칠의 데미지 증가 및 감소에 영향을 받지 않는데, 원래라면 치명타도 적용되지 않아서 고점이 낮은 단점이 있는데 삼십칠은 삼 통찰 패시브를 통해서 완벽 보완이 되기 때문에 삼십칠의 고정 피해는 쏠쏠한 데미지와 함께 특정 기믹에서 조커픽으로도 쓸 수 있는 매우 좋은 스킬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스킬 곡선 사상은 적군 두 명에게 정신 피해를 주고 자신의 공격에 비례한 추가 고정 피해를 줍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경고 일 스택을 부여합니다. 경고는 공격받을 시 피해 감면 이십오 퍼센트가 증가하고 적용 후에 일 스택이 감소합니다. 다른 이 인 스킬에 비해 스킬 개수가 낮긴 하지만 일 스킬과 같은 설명으로 고정 피해가 있고 단일 스킬인 일 스킬과 동일한 고정 피해 개수를 가지고 있기에 생각보다 강력한 데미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경고로 내구력이 약한 삼십칠의 안정성을 어느정도 지킬 수 있습니다. 최종 술식 숫자와 기하학의 왕국은 모든 아군에게 수차원의 감각 이 스택을 부여하고 자신에게 깨우침 이 스택과 자신의 신기한 빛을 플러스 이합니다. 수차원의 감각은 공격 십 퍼센트가 증가하는 버프이고 공격 후 일 스택씩 감소합니다. 깨우침은 삼십칠의 주문에 추가되는 고정 피해가 백 퍼센트 증가하는 버프이고 적용 후 일 스택씩 감소합니다. 최종 술식도 주문 판정이기 때문에 일 통찰 패시브로 신기한 빛 스택이 한 개 쌓이고 최종 술식의 효과로 스택이 두 개가 쌓이기 때문에 최종 술식 한 번에 신기한 빛이 총 세 개가 쌓입니다. 그리고 다섯 개보다 초과한 신기한 빛 스택은 모두 소멸되기 때문에 최종 술식을 사용하기 전에 삼십칠의 신기한 빛 스택을 잘 확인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수차원의 감각의 공격 십 퍼센트 증가는 공격 후에 일 스택이 감소하는데 힐 및 카운터 주문은 공격 판정이 아니기 때문에 스택을 소모하지 않고 공격 증가 옵션을 받을 수 있는 점 참고 바랍니다.
삼십칠의 형상을 보시면 일 형상은 삼통찰 패시브의 치명타율 증가 효과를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증가시키는데 삼십칠은 고정 데미지에도 치명타가 뜨기 때문에 치명타의 유무가 굉장히 중요한데 깡으로 치명타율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기 때문에 총 데미지가 구 퍼센트 가까이 늘어나는 좋은 형상입니다. 이 형상은 신기한 빛의 추가타로 나가는 추가 산식에 주는 정신 피해와 추가 고정 피해가 증가하는 형상인데 삼십칠의 메인 주문인 추가 산식에 데미지를 올려주는 형상이기 때문에 총 데미지가 일 인 기준으로는 십사 퍼센트, 삼 인 기준으로는 이십삼 퍼센트까지도 늘어나는 매우 좋은 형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이 형상까지만 해줘도 이십사 퍼센트에서 삼십삼 퍼센트까지도 세지기 때문에 형상을 추천드리긴 하지만 명함으로도 캐릭터를 잘 조합하면 매우 좋은 캐릭터이기에 무리해서 지르다가 피보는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때문에 좋은 서브 천체 파츠가 필요하다면 명함, 삼십칠에 치명타율을 올려서 치명타 세팅을 편하게 하고 싶다면 일 형상, 삼십칠에 고점을 확 올리고 싶다면 이 형상, 삼십칠을 서브 딜러가 아닌 메인 딜러로도 사용하고 싶거나 삼십칠이 귀여워서 못 참겠다면 그 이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말하지만 자신의 지갑에 따라 결정하십시오. 삼십칠에게 가장 추천드리는 의지는 일 점 사 이벤트 배포 의지인 침묵과 동경의지입니다. 기억자가 추가 행동 시 주는 피해가 증가하고 추가 행동으로 주는 고정 피해가 증가하는 삼십칠에게 매우 찰떡인 의지라고 생각하지만 이번 일 점 사 이벤트가 가차식으로 얻는 방식이라 아직 침묵과 동경의지가 없거나 현재 추가 행동으로 고정 피해를 주는 캐릭터가 삼십칠밖에 없기 때문에 아직 범용성을 생각하는 뉴비라면은 깡stat이 높은 필요한 기록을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딜량은 침묵과 동경의지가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삼십칠은 삼통찰 패시브로 인해서 치명타율이 증가하고 자신의 고정 피해에도 치명타 발동이 되기 때문에 공명에서도 치명타율을 최대한 챙겨서 높은 확률로 치명타를 터뜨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삼십칠은 딜러의 역할도 동시에 수행 가능한 서브 딜러라는 특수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인데 만약 debuffer나 서포터와 조합을 하게 되면 형상이 낮은 삼십칠의 경우에는 최종 술식에 버스트 딜이 없고 메인 딜링을 담당하는 추가 산식의 경우에도 광역 스킬이기 때문에 보스가 한 명만 남았을 때는 딜이 많이 모자랄 수도 있는데 이러한 단점을 다른 천체 딜러와 같이 씀으로써 완벽하게 보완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캐릭터마다 장점을 설명드리자면 먼저 릴리아는 일 스킬의 치명타 시 추가 행동 판정의 스킬로 삼십칠의 신기한 빛 스택을 쌓을 수도 있고 최종 술식이 단일 스킬이기 때문에 보스가 혼자 남았을 때 힘이 빠지는 삼십칠의 단점을 완벽하게 보완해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둘 다 행동 횟수를 많이 먹는 딜러이기 때문에 행동 횟수 분배에 주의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레굴루스는 한 턴을 쉬면 치명타율이 증가하는 패시브 덕에 레굴루스가 한 턴 쉬는 타이밍에 삼십칠이 행동을 하고 치명타율이 증가한 턴에는 레굴루스가 행동을 하면 매우 깔끔하게 행동 횟수를 분배 가능하고 레굴루스의 이 스킬로 열정을 깎거나 최종 술식으로 광역 회피를 부여함으로써 안정감이 확 증가하는 장점이 있지만 둘 다 최종 술식이 광역이기 때문에 보스가 혼자 남았을 때는 딜이 살짝 아쉬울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딜 고점이 우선이라면 릴리아, 행동 횟수를 여유롭게 사용하고 싶고 파티 안정성이 우선이라면 레굴루스를 추천드립니다. 만약 릴리아와 레굴루스 모두 없다면 차선책으로 삼형상 이상의 찰리를 채용할 수 있는데, 찰리는 일반 주문 두 개가 모두 단일 스킬이고 최종 술식이 광역 스킬이기 때문에 단일 광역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지만 릴리아의 추가 행동, 레굴루스의 행동 횟수와 안정성 같은 뚜렷한 장점이 없기 때문에 둘 다 없을 때의 대체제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힐러는 같은 천체 속성이면서 행동 횟수를 많이 사용하지 않는 투스페어리를 가장 추천드리는데, 아무래도 딜러를 두 명 넣는 특이한 조합인지라 삼십칠과 천체 딜러가 행동 횟수를 많이 먹어서 패시브로 자동 회복을 해서 행동 횟수를 아낄 수도 있고, 치명타가 중요한 삼십칠의 치명타율도 보조해줄 수 있는 삼십칠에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파츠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투스페어리가 없다면 상대가 암석이 아니라면 메디슨 포켓, 암석이라서 메디슨 포켓을 사용하기 힘들 때는 벌룬 파티를 채용하면 되겠습니다. 삼십칠이라는 캐릭터는 최종 술식의 버프를 기반으로 주문과 추가 산식을 난사하는 캐릭터로 아무래도 캐릭터 특성상 최종 술식을 계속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열정과 카드를 굉장히 많이 먹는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신기한 빛이라는 스택을 따로 사용하기 때문에 스택 관리까지 하면서 다른 천체 딜러도 같이 운영해야 하니 사용하면 할수록 굉장히 어려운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단점은 삼십칠의 데미지를 한 번만 본다면 충분히 감내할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딜을 보여주고 기본적으로 고정 데미지를 기반으로 딜을 하기 때문에 상대의 방어력이나 특정 기믹들을 무시하고 딜을 할 수 있는 점에서 고정 데미지가 활약할 수 있는 환경이라면 삼십칠의 가치가 몇 배는 더 올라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일 점 사 전반부 이벤트인 동굴 속의 죄수에 대해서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앞선 버전의 이벤트처럼 따로 이벤트 스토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메인 스토리의 오 챕터로 추가된 것이기 때문에 메인 스토리에서 스테이지를 깨면서 이벤트 재화인 유레카를 첫 클리어로 얻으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토리 모드의 경우에는 낮은 레벨의 캐릭터로도 쉽게 클리어가 가능하지만 하드 모드의 경우에는 아직 캐릭터 육성이 덜 된 사람의 경우에는 클리어하기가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통찰과 공명을 올린 다음에 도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재화인 유레카는 증명의 게시에서 파밍을 하면 되고 독려하는 부동 소수점에서 업적을 깨도 이벤트 재화를 받을 수 있습니다. 유레카는 추측의 블랙박스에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이번 이벤트는 특이하게 가챠 시스템을 도입해서 유레카를 사용해서 가챠로 이벤트 아이템을 얻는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어 그러면 높은 등급의 아이템은 잘 안 나오는 거 아닌가요? 할 수 있는데 컴플리트 가챠 시스템이라서 목록에 있는 아이템을 다 먹을 수 있는 구조이기에 너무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삼십칠을 뽑으신 분들은 삼십칠 통찰 재료가 있는 유래 분석부터 뽑으신 다음에 삼십칠 전용 의지가 있는 조형의 논증을 뽑으신 다음 필요한 물품이 있는 곳에서 가챠를 진행하면 됩니다. 잡담 집합의 목록은 무한으로 교환할 수 있지만 가성비가 매우 좋지 않기 때문에 유레카를 잡담 집합에 쓰지 않게 잘 계산해서 파밍하셔야 합니다. 모래 아래 기억은 삼십칠의 서브 스토리를 볼 수 있는 미니게임 형식인데 문제를 풀기 위해 엔피씨들에게 도형 집합을 얻은 다음 도형 집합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이하는 형식입니다. 저처럼 해당 문제의 풀이를 먼저 적어보고 문제 풀이에 맞는 도형을 배치하면 매우 편하게 클리어 가능합니다. 대형선 제출항의 경우에는 매일마다 주는 일일 미션을 클리어해서 애플 코인을 얻은 다음 보상을 받아가는 간단한 이벤트입니다.
이번에 상시 컨텐츠로 추가되는 세 번째 문 컨텐츠는 메인 챕터 오 다시 삼의 오솔길을 클리어하면 해금이 되는데, 버튼 미니어처를 움직여서 퍼즐들을 클리어하면서 흩어진 컬렉션을 모아서 보상을 받으면 되는데, 퍼즐이 생각보다 어려워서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보상이 많이 달달하고 상시 컨텐츠이기 때문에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시간이 나실 때 조금씩 하거나 귀찮더라도 공략을 보고 깰 의미가 있을 정도로 보상이 좋기 때문에 꼭 깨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삼월 칠일부터 시작되는 갈기의 게시판은 총 네 명의 캐릭터를 이용해서 보스전을 진행하는 일명 레이드라고 생각하면 편한데, 총 삼십 턴 동안 진행이 되고 그동안 얼마만큼의 딜을 넣냐를 보는 이벤트인데, 가장 높은 등급의 에스에스에스를 하려면 해당 보스의 기믹 및 상성을 칠 수 있는 캐릭터와 삼통 육십 레벨은 필요로 하는 매우 힘든 이벤트입니다. 다만 에이 플러스까지는 조금만 신경 쓰면 거의 가능하고 이 이상으로는 재화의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너무 에스에스에스에 목매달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업데이트 전반 후반에 걸쳐서 십 뽑씩 총 이십 뽑을 출석으로 주는 가방 속 컬렉션, 일 다시 사만 깨면 오성 선택권을 주는 축제 손님, 칠 일의 시간 동안 접속만 하면 고급 소재를 한 개씩 주는 골드비치의 보물과 일 점 사부터 정말 퀄리티 높게 돌아온 신규 의상들과 오십 레벨에서 칠십 레벨로 더욱 풍성한 보상과 높은 퀄리티의 스킨으로 개편된 주크박스까지 정말로 많은 컨텐츠와 이벤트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 삼십칠과 이벤트들을 생각하면 아마 지금이 가장 새로 시작하기, 가장 복귀하기 좋은 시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삼십칠과 일 점 사 전반부 이벤트가 궁금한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